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짠입니다. 오늘의 차는 하관차창의 고원진 100g 타차입니다. 이런 모양은 제가 처음 소개를 해드리죠. 이렇게 밥그릇을 엎어놓은 듯한 모양, 만두 모양 같기도 한데요. 이렇게 생긴 차가 타차입니다. 귀납차 모양 중에서도 가장 역사가 오래되었고 이 모양이 병차나 전차보다 발효가 더 빠르게 된다고 해요. 뒷면 포장지에 보시면 2014년 1월 10일에 생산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에 하관차창의 홍인을 시음하면서 연미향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지금 이 포장지에서부터 그 오리 훈제고기 같은 그 냄새 있죠. 그 향이 확 느껴져요. 말로는 좀 설명하기 힘든데 이 독특한 이 향을 좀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 차를 선택해 보았습니다. 연미향이라는 게 불에 탄 향, 불향 이런 걸 말하는데요. 건엽일 때도 또 차를 우리면서도 그리고 또 이 개완 뚜껑에서 그 연미향이 계속 진하게 느껴지는데요. 소세지 익을 때 그런 냄새가 나서 약간 맛있는 향이거든요. 근데 개완 뚜껑이 좀 식고 나서 이게 맡아보면 좀 담배 냄새가 나요. 담배 안 피우시는 분들은 담배 냄새 되게 싫어하잖아요. 간접 흡연하는 그런, 제가 표현하는 게 너무 좀 비약일 수도 있긴 하지만 이런 강한 풍미향을 또 좋아하시는 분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약간 자잘자잘한 잎이 보이고요. 귀납이 좀 약한 것 같더라고요. 찻잎이 아까 뜯을 때도 되게 잘 뜯어졌었는데 1포, 2포 때부터 찻잎은 다 풀어졌었고 지금 4포째부터는 수색도 좀 옅게 나오고 있습니다. 4포째부터는 좀 가벼운 느낌이 들고 지금에서부터 조금 마시기 좋게 우려지는 것 같아요. 아까는 너무 향이 강해가지고 진짜 <laughs> 한번 담배 냄새에 꽂히고 나니까 마시고 싶지 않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 있잖아요. 4, 5, 6, 7, 8, 9, 10. 지금 6년 된 차인데 차 기운도 아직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차가 좀 세네요.
5포째입니다. 수색이 많이 빠졌어요. 진짜 많이 빠졌다. 하관차창은 유명한 4대 차창 중에 하나이지만 대지차를 원료로 주로 쓰기 때문에 내포성은 크게 기대하지 않고 마시거든요. 특별히 고수차라고 하지 않았기 때문에 대지차라고 간주를 한다면 역시 향과 바디감이 좀 비대한 느낌이고 4포째부터 진짜 마시기 좀 편해진 것 같아요. 차기운이 그래도 느껴지니까 좀 다식이랑 같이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엽저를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잎이 연해 보이죠? 균일하게 아주 여린 잎들인 것 같아 보이는데요. 이 고원진 타차의 그 정보를 찾다 보면 모차가 명전, 대엽종, 쇄청, 모차다라는 정보를 찾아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 보이차니까 교목, 대엽종 찻잎인 것도 알겠고 쇄청한 모차라는 것도 알겠는데 명전이 뭔가 했었거든요. 근데 명전은 채엽 시기에 따라 구분이 되는 명칭인데요. 보이찻잎은 2월 초부터 11월 초까지 채엽을 한다고 해요. 이때 4월에서 5월에 딴 봄의 찻잎을 춘첨이라고 하는데, 명전 같은 경우는 2월 초에서 4월 초까지, 그러니까 청명이 되기 전의 시기에 딴 보이찻잎을 명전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여름은 이수, 가을은 국화차라고 하고요. 물론 채엽의 시기로 본다고 한다면 춘첨을 가장 가치 있게 쳐주기는 한다고 하는데, 명전도 일단은 봄에 딴 찻잎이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아미노산이 더 많을 것 같고, 그래서 쓰고 떫은 맛이 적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고 보니까 쓰고 떫은 맛이 없었네요. 녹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첫물에 딴 찻잎을 우전차라고 해서 굉장히 귀하고 비싸거든요. 근데 그 찻잎의 새싹으로만 만드는 우리나라 녹차와 달리 보이차는 여러 등급의 찻잎을 병배를 해서 만들기 때문에 채엽의 시기가 상품의 가치와는 크게 연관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이 점은 TMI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시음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앞으로의 시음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도 질차하세요.